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并分享和你的朋友。谢谢。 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삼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들이 알아둬야 할 문법 포인트, 의문대명사 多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문대명사 多少는요, 얼마, 몇의 뜻을 갖고 있는데 많은 것을 물을 수도 있고 적다고 생각되는 것을 물을 수도 있는데 대개 많은 수를 묻는 경우에 사용돼요. 양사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안 쓰는 추세죠. 这个大学有多少个学生？这个大学有多少学生？ 양사는 안 써도 된다. 이 대학에는 학생이 얼마나 됩니까? 라고 물은 거고요. 두 번째는 수의 단위 중, 자릿수의 단위 중 만과 억 앞에만 쓰입니다. 一台电脑多少万元? 컴퓨터 한 대 몇만 원이나, 뭐, 몇만 위엔이나 합니까? 라고 물은 거죠. 만과 억 앞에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는 얼마나란 뜻으로 이때는 의문문으로 안 쓰고 평서문에 쓰이죠. 정해지지 않은 수량을 나타내요. 你知道多少就说多少. 아는 대로 말하세요. 일을 알면 일을 얘기하고 둘만큼 알면 둘만큼 얘기하고, 그래서 얼마나 정해지지 않은 상황을, 아, 수량을 나타내는 걸 나타내고요. 세 번째는 부정문에서 사용될 경우에는 숫자가 적거나 수량이 적거나 정도가 낮음을 나타내요. 예문 봅시다. 我现在没多少钱了. 나는 지금 돈이 얼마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때는 그리 많지 않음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 문제 나오는 세 단어들 보죠. 年级 학년이에요. 班 반이죠. 조 그룹이라는 뜻도 되고요. 자, 기출문제 봅시다. 你们年级班有多少个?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수고하셨어요. 그럼 여러분들과 순서를 맞춰봅시다. 你们年级 너희 학년이죠. 班 반이 有 있다 多少个. 자, 몇, 얼마나 몇 개 뭐. 근데 대부분 많은 수를 쓰니까요. 자, 多少个라고 했으니까 뒤에 뭐가 있지 돼요?
명사절이죠. 그쵸? 그 다음에 동사 有가 오고요. 你们年级 너희 학년에는 有多少个班 반이 몇 개나 있니 하면서 의문문을 만들어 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이번 기출문제의 핵심 포인트 多少 세 가지 용법 말씀드렸죠? 확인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큐 앤 에이에서 답해드릴게요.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